오늘은 기도 폐쇄 환자의 응급처치 방법인 하임리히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기도 폐쇄 환자들 같은 경우 여기 보시는 것처럼 choking sign이라는 몸의 징후가 나타날 겁니다. 이런 환자들의 경우 의식이 있는 환자라면 먼저 기침을 해보도록 기침을 유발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자분 기침해보세요. 기침이 나오는 도중 기도가 계속해서 폐쇄된 상태로 유지되어 있다면 하임리히법을 실시합니다. 하임리히법의 실시 방법은 먼저 환자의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줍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본인의 다리를 집어넣은 뒤에 환자의 허리를 조금 숙이게 한 뒤 오른손 잡이신 분들은 오른손을 주먹에 쥐시고 오른손에 주먹을 쥔 뒤 가슴과 복부 사이에 주먹을 위치시킵니다. 그 뒤 왼손으로 주먹을 감싸진 후에 있는 힘껏 본인의 몸의 방향으로 상방 45도 방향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